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마지막 칠 일차 영상입니다. 제가 다 뿌듯합니다. 정말 이걸 찍는데 네, 힘들더라고요. <laughs> 다이어트 요가다 보니 체력 소모가 많은 동작들을 함께 해 오셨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마지막 날이고요. 끝까지 함께 오신 여러분 칭찬합니다. 오늘도 마지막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매트에서 비라사나로 시작합니다. 자리에 무릎을 구부리고 앉아 발 등이 바닥에 닿게, 무릎과 엄지발가락은 붙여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자리에 앉습니다. 이때 등 허리를 구부리지 마시고요. 허리는 곧게, 흉곽은 부드럽게, 하복부는 조이시고 정수리를 위로 끌어올리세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길게 밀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트위스트합니다. 이때 상체를 너무 많이 돌려서 무릎의 길이가 변하지 않도록 네, 나의 오른팔만 최대한 뒤로 길게 밀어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에 바라보시고요. 내쉬면서 반대 왼쪽으로도 팔을 길게 밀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정수리 위로 끌어올리세요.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최대한 트위스트. 이 상태 호흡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이 상태 호흡 세 번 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정면. 그대로 팔은 뒤로 깍지를 끼시고요. 팔꿈치를 펴서 상체 앞으로, 이마가 바닥. 그대로 팔을 앞으로 길게 밀어 어깨 이완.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을 몸에 붙이시고 그대로 등은 동그랗게 말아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팔은 앞으로 등은 뒤로 비라사나 상태에서 cat and cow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들여 마시며 팔을 귀 옆으로 뒤로 멀리, 가슴은 앞으로, 시선은 천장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 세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그대로 천천히 양 무릎을 세워 정수리부터 무릎까지는 원래 나의 자연스러운 척추 라인 유지해주세요. 그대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하복부에 힘을 줍니다. 그대로 양손은 찌르는 앞장을 하셔서 귀 옆까지 끌어올릴 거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side bend 하지만 골반이 옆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나의 흉곽이 끝나는 부분까지만 side bend. 내쉬면, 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이 상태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상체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팔은 귀 옆 시선 정면입니다. 셋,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 올라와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 일으켰다가 내쉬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들여 마시고 내쉬며 내려갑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함께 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side bend로 내려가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팔은 편안하게 풀어 무릎과 무릎 사이는 주먹 두 개 골반 너비로 만들어 주시고요. 양손은 뒤꿈치를 잡습니다. 토끼 자세 rabbit pose 할 거예요. 상체를 내려 이번엔 이마가 아닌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하시고 골반을 들어 손은 발을 꽉 잡으시고 골반은 위로 힘껏 끌어올려 어깨까지 충분히 이완합니다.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골반을 낮추시고 이마가 바닥, 손등이 바닥 그대로 잠시만 몸의 긴장을 풀어 편안한 호흡. 그대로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대로 매트 앞에 선자세로 갈게요. 매트 앞에 선자세로 서서 엄지발가락을 붙이시고 뒤꿈치는 아주 살짝 떨굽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수리아 나마스카라 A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에서 호흡 다섯 번 합니다. 하나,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둘, 골반은 위로 끌어올리시고요. 셋, 숨 참지 마시고 호흡. 넷, 호흡하세요. 다섯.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매트 앞으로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한 번 더 상체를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양손은 머리 위로, 시선은 엄지손가락을 바라볼 거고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으시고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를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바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지금 warrior two를 준비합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뒤에 다리는 매트 끝과 평행하게 만들어주세요. 왼팔부터 풍차 돌듯이 돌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Warrior two 정렬을 잡습니다. 무릎 발목 위, 나의 골반은 측면을 향하게 할 거고요. 몸통은 내가 서 있을 때의 정렬과 동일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나의 양손은 머리 뒤로 가볍게 양손을 놓으시고요. 지금부터 side bend를 할 겁니다. 하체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하체 움직이지 않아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앞쪽으로 side bend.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side bend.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Side bend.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네 개, 열 개 채울 거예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여덟, 두 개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왼쪽 팔꿈치 안으로 굽어지지 않도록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려가 이 상태 자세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을 양옆으로 넓게 내쉬는 숨에 리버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다시 한번 여러분의 warrior two를 준비합니다. 오른팔부터 풍차 돌듯이 돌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Warrior two 정렬 찾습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발목 위에, 골반은 측면, 몸통 평평하게 그대로 양손은 머리 뒤로 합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side bend 마시면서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줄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셋, 팔꿈치 안으로 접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다섯, 들여 마시고 여섯입니다. 들여 마시고 일곱, 들여 마시고 여덟, 들여 마시고 아홉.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지막으로 내려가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양팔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리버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지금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은 구십 도, 양팔을 위로 끌어올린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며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는 숨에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아예 오른 다리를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다시 한번 빠르게 warrior two를 준비하시고요. 들여 마시는 숨에 warrior two 자세를 잡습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내쉽니다. 정렬 빠르게 찾으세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앞에 다리 무릎을 펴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찌르는 합장입니다. 시선은 정면에 바라보시고요. 지금 한 번 더 side bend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오른쪽으로 side bend. 나의 고개가 숙여지지 않도록 시선은 정면, 팔은 귀 옆에 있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셋, 들여 마시고 넷, 들여 마시고 다섯, 들여 마시고 여섯, 호흡을 들여 마시고 일곱, 들여 마시고 여덟, 호흡을 들여 마시고 아홉, 마지막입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side bend 자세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양팔 양옆으로 내쉬면서 한 번 더 리버스 호흡 세 번입니다. 셋, 둘, 하나. 호흡 들여 마시며 warrior two 내쉬면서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가서 여러분의 chaturanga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손과 손 사이 빠르게 warrior two를 준비합니다. 오른팔부터 풍차 돌듯이 돌려 일어났습니다. Warrior two. 한 번 더 호흡 들여 마시며 무릎은 펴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찌르는 합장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side bend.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세 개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넷, 들여 마시고 다섯, 들여 마시고 여섯, 들여 마시고 일곱, 호흡을 들여 마시고 여덟, 들여 마시고 아홉, 들여 마시고 마지막으로 내려갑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왔다가 천천히 양팔 옆으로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리버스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면서 warrior two. 내쉬면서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가서 마지막 빈야사 chaturanga. 들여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다섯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뒤꿈치는 들고 무릎은 깊이 구부리면서 골반을 위로 힘껏 밀어 올리며 낮추세요. 등은 평평하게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돌아갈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한번 무릎을 깊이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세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엔 무릎을 깊이 구부렸다가 점핑 크로스 그대로 자리에 편안하게 앉겠습니다. 양발 바닥에 붙여 바다코나사나를 준비합니다. 무릎은 양옆으로 넓게 해주시고요. 양손으로 발에 깍지 끼셔도 좋고 무릎에 고관절의 유연성이 좋으시다면 양손으로 발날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상체가 앞으로 내려갑니다. 호흡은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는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나의 오른 다리는 바깥쪽으로 살짝 대각선 앞쪽 사십오 도로 보내주세요. 자, 이제 나의 오른손은 팔꿈치가 바닥, 엄지발가락을 잡으셔도 좋고요. 너무 힘들다 하시면 그냥 손등과 팔꿈치만 바닥에 대셔도 좋습니다. 이제 나의 몸통은 천정을 향해 주시고요. 양팔을 길게 뻗어 나의 왼팔을 길게 뻗어 귀 옆, 귀 뒤 가능하시다면 새끼발가락을 잡으시고 시선은 천정을 바라봅니다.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시선이 바닥, 양손이 바닥. 한 번 더 다리 쪽을 바라보시고 밀착합니다. 호흡 다섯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허리에 부담되지 않도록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나의 오른다리를 왼무릎 옆으로 보내주시고 나의 왼팔로 무릎을 감싸 허리를 펴시고 나의 왼팔을 오른팔은 뒤로 보내 시선 뒤 트위스트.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하시고요. 반대발을 준비합니다. 반대 역시 나의 왼다리를 사십오 도 앞쪽으로 보내주시고요. 나의 왼팔, 팔꿈치 엄지 안 잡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손등과 팔꿈치 바닥에 대셔도 좋습니다. 이제 나의 몸통은 천장 쪽을 향하게 해주시고요. 나의 팔을 길게 뻗어 시선 천장 호흡합니다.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 바로 그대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시고 다리 쪽으로 한 번 더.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키고요. 그대로 다리를 반대로 넘겨 트위스트입니다. 오른팔로 무릎은 감싸시고 척추 곧게 세우세요. 그대로 시선 뒤를 바라봅니다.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는 바로 하시고 양무릎을 세워 이 무릎을 양옆으로 왔다 갔다. 허리 골반에 남아있는 불편한 느낌 지금 전부 없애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칠 일간의 다이어트 요가 챌린지 마지막 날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오신 여러분들 진짜 칭찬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열심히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